많이 붙었구만.
아, 나도 불치가 한 마리만 줬다.
한 50짜리만 물하래. 너무 큰 놈 물어 딸려. 오, 왔다, 왔다, 왔다.
오오오오오.
드랩 조절 안 해줬냐?
아니야, 풀어줬어.
더 해줘야지. 대 빠지겠다, 마. 드랩.
아,
버텨! 버텨! 버텨!
잠깐만, 잠깐만. 감지 마.
오메.
감지 말라고.
너무 달린다. 오메.
이게 어떻게 해야 돼, 엄마.
가면, 오메 계속 달린다.
버티고만 있어.
가면, 멈추면 이제. 어.
알았어, 알았어.
잠깐만, 그 감아봤자 안 올라온다니까. 드랙 잠가놨고.
엄마 엄청 가봐, 나는.
가만 이제.
한 5분에서 10분 걸려.
아, 오늘 우리한테 안 보는 거야.
얘 힘 엄청 세, 어떡해.
뭘 어떡해.
다른 걔가 아닌데?
열심히 해봐.
내리면서 얼른 감고, 그래, 또, 퍼댕기 치고, 그러기만 하면 돼. 뒤에는 아직까지도 못 올렸네. 약 올리지 마. 팔 아파. 진짜 그거 한 마리 거 팔 아파서 이따가 5시까지 할 건데. 한 마리 하고 다
제가 말하고 있어요. 이또 부실이다, 함께.
그리 차라. 차 놓아라. 이 정도면 얘는 걸려. 걸렸다,
에이, 씨발, 걸린 거다.
얼른 떠줘. 걸렸다, 이거. 걸린. 부시리가 참돔보다 더 맛있어. 빨리 뜰채질 해줘. 빨리빨리 올려버려야 돼. 부시리가 많이 붙구만, 오늘은.
걸린 거다.
야,
내가 목줄 잘 바꿨지.
석조이는, 와, 소리 안 되냐? 걸린 것 같은데,
아이고, 아이고, 팔 아파라. 팔백이 아파라.
손수 다 잡아놓고만 하면 돼.
이제 20m 남았다. 오, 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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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. 응. 천천히.
다 왔다.
다 왔다.
다 왔다. 얼른 뜰채, 뜰채, 뜰채.
참돔이다, 참돔.
참돔이다, 참돔.
우와, 기록하기 어렵다.
다물어, 조금 더 다물어, 다물어, 조금 더 다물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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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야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와.
청개 갖고 와서! 청개 갖고 와서! 5자가 아니네, 5자가.
그거 진짜 할 필요 없는.
5자가 아니라 6자가 그냥 넘어버리네.
물어.
아, 아니야, 여기만 많다.
아니야. 아니,
자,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.
내가 자는 줄 안가, 이 사람.
66.
아씨.
아, 61. 아니다. 아, 65.
처음에는 가면서 아.
65야.
65 나오네. 65 인정? 65 인정?
얘 봐봐, 임신했나?
들어봐. 딱 두 손으로.
여러분, 여러분, 엄청 크죠?
자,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.
추천 한 번씩, 추천.
1.75대인데, 이거.
기록하기 65.
1.75대.